여러분 안녕하세요, 스누껨독입니다. 오늘은 연말을 맞이해서 지금 판매하고 있는 과금 상품들의 효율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달이 지나고 일월 일일이 되면 새로 초기화되는 상품들이 있죠. 그래서 초기화되기 이전에 구입을 해야 하나 말아야 되나 망설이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 사용된 시세는 다음과 같고요. 먼저 이번 로아온 이후로 출시된 기간 한정 상품들을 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부 다 이런 식으로 패키지가 아닌 단일 상품으로 구성이 됐습니다. 그리고 효율도 뭐 계산하기 쉽습니다. 단일 상품이기 때문에 뭐 일 점 팔 배, 일 점 육 배, 근데 그 와중에 카드 경험치랑 실링 같은 경우에는 효율이 굉장히 높죠. 이거는 뭐 어느 정도 여러분이 감안하셔야 될 게, 정가로 판매하는 루트가 없다 보니까 효율이 약간 높게 잡히는 경향도 있는데, 그렇다고 근거 없는 수치다라고 보기에는 실제로 여러분들이 급할 때 이런 재화들을 구할 수 있는 수단이 딱히 없어요. 그만큼 프리미엄이 붙는 개념이라고 생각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쭉 보시고 여러분들한테 필요한 품목을 골라서 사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만약에 이 중에서 정말 필요한 게 있으면은 안 살 이유가 없죠. 왜냐하면 순도가 굉장히 높은 상품이기 때문에 낭비되는 요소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게 일월 일일에 판매 횟수가 초기됩니다. 그래서 일주일 정도 더 팔다가 내려갈 텐데 필요한 거 있으면 지금 사고 일월 돼서 또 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 패키지들의 효율을 비교하겠습니다. 월간 패키지, 주간 패키지, 이것들 다 성장에 관련된 패키지들이고 지금 나와 있는 아크패스까지 해서 이렇게 비교를 해봤고요. 아크패스는 당연히 효율이 굉장히 좋습니다. 옆에 있는 다크니스는 개인 거래 기준으로 비교를 한 거고요. 자, 지금 패키지 효율에 대해서 많이들 물어보시는 게, 제가 지난번에 올린 재련 효율 영상에서 상제가 이제는 티어 사 넘어가서 하는 게 더 저렴하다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거기에 대해서 사람들이 패키지 효율을 감안하면 어떠냐라고 많이들 물어보시더라고요. 지금 T3 패키지가 티어 사 패키지보다 훨씬 더 효율이 좋긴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재련 재료를 패키지로 구입할 의향이 있는 사람이라면 티어 쓰리에서 올인원 패키지를 사서 상제하는 게 효율이 더 좋다라고 볼 수 있어요. 이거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이 티어 쓰리 올인원 성장 패키지가 뭐 한두 달 전보다 지금 천명돌 값이 올라가가지고 효율이 높아진 것도 사실이에요. 평소에는 이게 일보다 낮을 때도 있고 그랬거든요. 근데 지금은 효율이 어쨌든 높습니다. 그런데 이 높아진 효율이 과금을 평소에 안 하던 사람이 일부러 티어 쓰리 상제만을 위해서 구입을 해야 되는가라고 물어본다면 사실 그건 모-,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이번 연도 들어서 패키지들이 네 배, 다섯 배 이런 엄청난 효율을 가진 패키지들을 너무 많이 봤거든요. 그래서 고작 뭐 두 배 정도를 왔다 갔다 하는 패키지가 아, 반드시 구입해서 상제를 해야만 하는 그런 필수적인 패키지다? 그렇게 보기에는 개인적으로 조금 무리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재련 효율 같은 걸 비교할 때 많은 분들이 댓글로 아, 패키지 생각하면은 티어 쓰리에서 하고 넘어가는 게 이득이지 않냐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그것도 맞지만 어쨌든 제가 평소에 재련 효율이라는 걸 계산할 때 패키지를 당연한 전제로 깔지는 않아요. 앞으로도 그럴 거고, 기본적으로는 게임 내에서 골드로 재화를 수급하는 거를 전제로 재련 효율을 계산을 하기 때문에 당연히 그거대로 계산했을 때 티어 사가 더 싸게 먹히더라 라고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명확하게 알고 넘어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파편 실링을 포함한 거지만 파편 실링을 제외하고 보면은 훨씬 더 떨어지죠. 심지어 개인 거래까지 반영하면 일 점 삼 정도밖에 안 돼요. 그래서 파편 실링 제외할 경우에는 아크패스 말고는 사실 이 중에서 뭐 정말 추천한다라는 패키지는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만약에 여러분들이라면 돈을 아꼈다가 신년 패키지 뭐 또 좋은 거 엠지 패키지들 많이 나올 거거든요. 그런 것들 나올 때 그때 지르는 걸 저는 더 추천하겠습니다. 뭐 이러다가 물론 뭐 신년 패키지 맛 없는 거 나올 수도 있어요. 뭐 그럴 경우에는 어쩔 수 없지만 어쨌든 또 기다리다 보면은 효율 좋은 패키지들이 나올 수 있으니까 그때를 위해서 지금은 아크패스 말고는 그렇게 과금하기 좋은 시기는 아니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안녕.